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엠프로입니다. 오늘은 음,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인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골프의 동작들 중에서 뭐 물론 중요하지 않은 동작은 단 하나도 없어요. 음, 정말 너무 어렵고 복잡한 동작이 이제 골프 스윙인데, 어, 초보자분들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고, 뭐 골프를 이십 년 치시건 삼십 년 치시건 십 년을 치시건 오래 시간이 흘러도 정말 이 기본기를 익히지 않고 뭔가 상급자의 기술들, 상급 프로들의 모습들, 그런 거를 쫓아서 계속 연습을 하시고 하시다 보니까 한없이 골프가 너무 어려워만 지는 거예요. 정말 이 골프 스윙이라는 게 기본기만 어느 정도 익혀도 그 큰 기술들 크게 익히지 않아도 어느 정도 즐길 수 있고 어느 정도 같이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는 수준이 됩니다. 근데 어, 초반에 좀 배우지 않고 혼자 연습을 하시거나 혹은 배우더라도 어, 기본기보다는 빨리 필드를 나가야 되고 뭔가 그런 급한 부분들이 있는 게 골프의 특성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그렇게 진행하신 분들, 혹은 아니면 본인의 성격이 너무 급해서 그 몇 개월, 한 일 년, 이 년 정도를 참으면 나머지 삼십 년의 골프 인생이 편해지는데 어, 그걸 이제 건너뛰다 보니까 그런 현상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길거리에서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연습을 하시죠. 이제 술 먹다가 혹은 밥 먹다가 친구들끼리 얘기하다가 막 동작을 연습해요. 그럼 제일 많이 보는 동작들이 아마 이런 걸 거예요. 이렇게 아, 이렇게 막 피니쉬 잡고, 아니면 막 여기 다운스윙 부분 이렇게 연습하거나 백스윙 연습하거나 모습 연습하거나 뭐 손목의 움직임 연습하거나, 그죠? 근데 제가 이제 많은 레슨을 해보니까 제일 중요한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 골프가 어렵다는 거를 좀 많이 느껴요. 이게 안 되면 그 어떤 기술이나 연습도 큰 의미가 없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뭐냐면 장력이에요, 장력. 어, 그러니까 이 무게, 헤드의 무게와 팔의 무게, 내 중심과 끝이 멀어지려는 성질, 한마디로 원을 이루는 기본이죠. 기본이 돼주는 거예요. 한마디로 끝을 그릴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원의 끝을 다니지 않는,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뭔가 동작에, 원 안쪽에서의 찌그러진 모습에서의 자꾸 동작을 연습을 해요. 백스윙이건 임팩트건 릴리스건 피니쉬건 가장 큰 기본을 잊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가장 큰 기본이라 하면 우리는 원의 끝으로 다닌다는 거예요. 원운동이라는 거예요. 그죠? 원운동이라는 거는 중심이라는 게 있고 끝점이 있죠. 그 끝점을 돌아다니는 게 원운동이에요. 그죠? 타원 말고 변형된 원 말고 정말 동그란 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원은 항상 끝으로만 돌아다녀요. 그죠? 그리고 이 원은, 원이라는 게 이런 어, 어떻게 보면 진자운동과 가속운동을 하게 되면 원심력이라는 게 또 발생을 하고 관성이라는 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끝으로 계속 돌아다닐 수 있는 거죠. 그죠? 원의 끝으로 향하는 힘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끝으로 다니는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초보 때부터 혹은 뭐 연습하실 때부터 자꾸 이 중간에 뭔가의 동작들에 어, 빠져 계시다 보니까 이 가장 기본적인 이런 원의 끝으로 돌아다니는 운동 연습을 많이 안 하시고 간과하고 계세요. 음, 이게 가장 중요하고 이게 안 되면 다른 연습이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어떻게 연습을 해보시냐면, 자, 팔을 이렇게 쭉 늘어뜨려 보시는 거예요. 이제부터 밖에서 연습하실 때 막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이런 연습을 해보세요. 자, 팔을 쭉 늘어뜨려요. 그리고 손목을 꺾습니다. 손바닥을 이렇게 꺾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백스윙을 쭉 마치 내가 뭘 밀어내는 듯이 이렇게 멀리 가보는 거예요. 하프까지만 가세요. 하프 이상 되면 이제 다른 동작이 변형, 뭐 오른팔이 접히고 이런 동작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보다는 하프까지만 연습을 좀 한다 생각하고, 자, 상체를 숙이시고, 숙이고 손바닥을 꺾어주시고, 자, 쭉 밖으로 밀어내는 거예요. 밖으로 밀어낸다고 했을 때 이쪽도, 자, 밖으로 밀어내고 다시 돌아오고, 자, 밖으로 밀어내요. 절대 안쪽으로의 당김은 없습니다. 그럼 좀 힘들어요. 여기 근육도 꺾어놨기 때문에 조금 근육의 텐션도 오고, 이걸 밀어내고 있기 때문에 이 목에서 어깨를 쭉 뻗어내는 이 지금 근육도 쓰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쭉 백스윙 갔죠. 그러면 자, 밖으로 갑니다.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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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밖으로 밀어내는 힘을 쓰고 있다면 어깨가 올라갈까요? 자, 많은 분들이 스윙을 할 때 이렇게 되죠. 이거 밖으로 밀어낸 건가요? 팔은 뻗고 있지만 밖으로 밀어내는 힘이 아니죠. 그죠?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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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어깨가 목에서 떨어져 나갈 것 같은 느낌으로 쭉쭉 밀어내는 거예요. 여기 근육이 지금 쫙 찢어졌어요. 엄청 당겨요. 여기부터 여기 근육이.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끝에서 끝으로 다닌다는 이 느낌. 음. 자, 그래서 제대로 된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쭉 뻗고, 자, 백스윙을 가요. 백스윙을 갈 때 당연히 팔의 회전도 나오기 때문에 쭉 손바닥이 딱 일자로 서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팔이라는 부분이 내 머리가 보고 있는 곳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 우리 팔뚝은 이렇게 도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이거를 제가 만약에 팔을 오른쪽으로 보내는데 이렇게 간다. 물론 이 부분의 느낌도 필요하긴 해요. 그렇지만 팔의 모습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요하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몸의 꼬임의 느낌은 이런 동작이 맞아요. 몸의 꼬임의 느낌은. 그렇지만 팔의 동작의 모습으로는 자연스러운 모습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의 연습을 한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 몸의 꼬임에 대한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어, 근데 이런 연습을 한다는 거는 팔의 회전에 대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 딱 일자. 자, 요거 안 돼요. 너무 과한 거예요. 이게 제일 문제가 심각한 상황인 거고, 일자 혹은 요 정도가 된다. 음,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어쨌든 지금 하는 얘기는 우리가 끝으로 밀어내고 오른쪽으로 보낸다. 그리고 다운스윙 때 다시 돌아오고, 팔로우 때 마찬가지. 팔로우 때 마찬가지. 손바닥의 방향이 하늘을 보죠. 자, 이렇게. 자, 이런 동작이 재미가 없으실 거예요. 아, 난 볼 치고 싶어. 볼을 치면서 연습하고 싶어. 이제 그게 이제 가장 큰 문제예요. 골프 스윙은 어떻게 보면 동작들이 조합돼서 하나의 완성된 모습으로 이루어지는 건데, 이걸 볼을 치면서 뭔가의 그 모습들을 다 잡아가기에는 너무 어려워요. 음, 그게 더 쉬워, 쉽게 느껴지시죠? 그게 아니고 차라리 이렇게 세분화된 동작들을 연습하고 그 동작을 내가 구현을 해냈을 때 공에 맞는 게 훨씬 빠르고 쉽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동작들을 아, 저거 하기 싫어, 재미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골프 너무 어려워져요. 자, 쭉 뻗어냈으면 팔의 회전 생각하면서 바깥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그때 중요한 포인트는 내가 밀어냈다면 어깨가 내려가 있는 거다. 음, 팔이 지금 모든 부분이 쫙 뻗어지기 때문에 여기도 늘어나고 있고 여기도 늘어나고 있고 여기 관절에서도 늘어나고 있어요. 음, 이런 식으로 쭉쭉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으로 뻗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좀 된다 싶으면 약간은 머리의 방향까지 조금 돌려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백스윙 갈 때는 왼쪽 돌리고 다운스윙 갈 때는 오른쪽 돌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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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여기까지 해보시고 이제 클럽을 잡아보시는 거예요. 자, 클럽을 잡고, 자, 똑같이 쫙 뻗어낸 느낌에서 연습을 해볼게요. 자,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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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아까 팔이 이렇게 이렇게 돈다는 느낌도 조금 가져보시면서 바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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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도 반대, 반대. 자, 이 느낌, 이제 뻗어내는 느낌이 된다면 이제 약간 이 진자 운동의 흐름 속에서 해볼 거예요. 흔들거림, 흔들거림. 내가 이렇게 동작을 취해서 왔다 갔다가 아니고, 자, 하체로, 자, 왔다 갔다. 뻗어냄 속에서 이제 흔들거림을 추가해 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쭉 끝에서 끝으로 다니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이 상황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체가 체중 이동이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할 때 머리는 하체의 방향과 반대를 이룬다. 이쪽일 땐 여기, 이쪽일 땐 여기, 이쪽일 땐 여기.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장력, 이 끝을 유지한 채로 팔은 이렇게 흔들거리는 건데, 이 상태에서 하체가 탁, 골반이 회전하면서 내 장력, 이 뻗어진 팔을 쭉쭉 팔로우 해가는 거예요. 이렇게 머리는 고정해주고. 자, 그럼 일단 공을 이렇게 뻗어낸 채로, 어깨가 쭉 늘어진 채로 그대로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이렇게 어, 똑딱이라고 생각을 하죠. 음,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쭉 뻗어냈어요. 쭉 뻗어내고 그대로 그대로. 음. 자, 이것도 안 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음. 치려고 그러면 또 손목이 반응하고 팔꿈치가 반응하고 어깨 움츠러들고. 음. 자, 다시 쭉 뻗어내고. 자, 이번에는 팔로우 갔다가 하체가 타겟 쪽으로 회전하면서 내 뻗어진 팔을 조금 데려가 볼게요. 자, 쭉. 음, 이 정도까지. 하체까지 길을 열어준다면, 내 손이 지나갈 길을 열어준다면 어깨는 더 내려갈 수 있고 이 뻗어지는 힘은 더 강해지는 거예요. 하체를 쓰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이게 팔이 지나가는 길을 열어서 가속을 준다. 음, 하체가 막 이렇게 힘을 주는 그런 단계는 이제 지면을 쓰는 거죠. 음, 이걸 일단 이해를 하고 길을 열어서 가속을 준다는 걸 이해를 하고 하셔야 되는 동작이에요. 음, 그래서 자, 그럼 이제 백스윙을 조금 더 올라가 볼게요. 쭉 뻗어놓은 채로 백스윙을 조금 더 가서 하체로 팔의 길을 열어준다. 쭉.
음. 정면에서 보시면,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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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지금 끝으로의 힘은 계속 유지하고 있고 하체만 길을 열어줬어요. 그랬더니 여기가 쫙 늘어나고 팔로우가 길게 나오죠. 음. 이 궤도 속에 공을 맞추는 거예요. 공을 맞추려고 우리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음. 다시 한번 쳐볼게요. 음. 지금 보면 이제 팔 번 아이언인데 백오십 미터. 아무런 뭔가 힘을 쓰거나 내가 팔 힘으로 막 이렇게 이런 행동을 하지 않고 그냥 원의 끝으로 태워주는 이 진자 운동만 가지고 하체가 길만 열어주는 힘만 가지고도 충분히 기본적인 거리가 나갑니다. 어. 이걸 이제 조금 연습하는 조금 팁을 조금 더 드리면, 자, 혹시 이런 집에 고무 밴드나 혹시 뭐 줄도 괜찮아요. 근데 조금 늘어나는 이런 성질이 있는 거를 이렇게 목에 한번 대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짧게 잡고, 자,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늘리세요. 이러면 내가 늘리고 싶, 이 팔을 뻗는 성질을 갖지 않고도 너무 쉽게 이 연습을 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이 동작을 하게 되면 느낌이 확실히 올 겁니다. 어. 자, 집에 이런 게 있는, 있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일어나서 한번 해보세요. 자, 좀 짧게 잡는 거예요. 여기를 잡는 거예요. 그리고 늘려요. 그 다음, 자, back, follow, back, follow. 우리 팔은 항상 이렇게 쭉 뻗어져서 이 길로 다니는 거예요. 이 기본 속에서 다른 동작들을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 연습 굉장히 중요하고 좋으니까 다들 한번 연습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말씀드린 이 부분은 정말 굉장히 중요해요. 이 기본이 없이 뭔가 상급자의 동작들을 연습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것만 충실히 연습해도 충분히 멋있고 충분히 거리 많이 나고 편하게 항상 일관된 샷을 할 수 있습니다. 다들 한번 열심히 연습 한번 해보시고 다음에 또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